쉽고 편리하고 재미있는 정원, 정원친구 이호입니다. 오늘은 어제 이어서 장미를 제가 전정 한번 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봄맞이 전정인데요. 사실 이 정원은 지금 원래는 지난 가을에 얘를 가전정 제가 했었어야 돼요. 가전정이라는 것이 본 줄기에서 어느 정도의 길이를 좀 남겨두고 사실 제가 전부 다 이렇게 잘라줬어야 되는데, 사실 지난 가을에 너무 바쁘기도 하고 하면 요번에 한번 이렇게도 한번 해봐야지 라는 마음이 좀 있어서 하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안 했다고 하면 지금 제가 하는 방법을 한번 해보는 거 좋을 것 같고, 이 방법은 경기도 기준이에요. 그래서 남부지방은 이미 기온이 상당히 많이 올라가기 때문에 남부지방 쪽에서는 제가 한 번 더 설명할게요. 지금 어떻게 해야 되는지. 중부지방에 있는 친구 정도는 다음 주에 영하 8도까지 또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아직까지는 꽃샘추위가 조금 더 있긴 한데 낮 기온은 지금 막 10도씩 올라가고 있긴 하거든요. 그래서 그 사이에 할 수 있는 전정을 한번 제가 한번 오늘 진행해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우선은 전체적으로 이렇게 바라보면서 상당히 지금 지난 봄부터 가을까지 상당히 많은 순이 나왔거든요. 전체로 봤을 때는 거의 반절 이상이 아마 여기서 잘려서 나갈 걸로 저는 지금 예상을 하고 있어서 그렇게 한번 오늘 작업을 한번 해볼고요. 구석구석에서 제가 어떻게 할 건지 좀 설명해 볼게요. 우선 팁 하나. 전체 버전을 제가 찍을 수 없으니까 요거 한번 좀 볼게요. 우선은 여기 줄기 가까이 와서 보시면은 여기 메인 줄기가 하나 있고, 그 다음에 메인 줄기에서 이게 나간 다음에 얘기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에서 제가 원래는 얘를 요럴 때에는 사실 여기에서 여기가 순이 있네요. 지금 여기에서 요렇게 잘라서 봄을 맞이하는 게 원래는 맞는 건데, 다음 주에 살짝 좀 추위가 있기 때문에 좀 걱정되어져서 요 부분을 제가 좀 더 길게 남겨놓은 거 한번 찍어 볼게요. 이건 경기도 기준입니다. 가령. 자, 여기도 보시면 여기 있는데 원래는 여기 좀 잘라야 되는데 제가 혹시 겁이 나서 약간 요렇게 지금 제가 자르는 거를 목표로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한 2주 정도 지나서는 제가 여기를 자를 겁니다. 여기 주주 뒤에는 이렇게 자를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남부지방에 있는 친구들은 지금 이렇게 자르셔도 되고, 지금 중부지방은 좀 겁이 난다라고 하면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은데요. 지금도 보시면 이런 현상이에요. 여기 잘랐더니 어떻게 돼요? 잘랐더니 여기 죽은 거 보이세요? 썬정원사 지금 살짝 보이세요?
네.
그러니까 자르고 나면 추위가 밀고 들어오면서 여기까지 죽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부분에 지금 제가 혹시라도 여기서 잘랐는데 장애가 생겨서 순이 죽을까봐 사실은 지금 요거보다 좀 더 길게 자르는 거를 저는 목표로 하겠다. 대신 남부지방에 있는 친구들은 지금 제가 여기 자른 것처럼 여기에서 한 2cm 정도 이내에서 이렇게 순을 남겨놓고 자르시면 된다라는 게 제 1번 첫 번째 팁이고요.
자, 두 번째는 전체로 봤을 때 지금 상당히 뭔가 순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한 번에 이거를 다 이게 섬세하게 작업이 안 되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내가 제거할 수 있는 것을 먼저 다 제거해 보고 섬세하게 작업을 자르는 걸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대략 제거하겠다는 얘기는 뭐냐면 이런 거예요. 대략 그냥 큰 틀에서 보이는 것들 먼저 그냥 한번 해보겠다, 잘라보겠다는 거예요. 그냥 큰 틀에서 아주 거치게 되어지는 것만 우선 한번 잘라보자. 그리고 나면 거친 것만 이렇게 자르고 나면 대략 순이 보입니다. 아, 어디서 어떻게 되겠구나 라는 것이 대략 보여요. 그래서 요 차이점이 분명히 나기 때문에 이제 벌써 보면 어느 정도 잘린 게 좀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걸 한 번에 막 섬세하게 다 작업하지 않으셔도 되고 전체적으로 한번 쭉 잘라 놔가지고 어디는 살리고 어디는 죽일 것인지, 그러니까 어디는 더 발전시킬 건지, 어디는 확실하게 잘라 버려서 뭐 햇빛도 들어오고 바람도 잘 통하게 하는 이런 순서대로 내가 찾아나가겠다라는 것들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정리하자면 우선 전체적으로 그냥 큰 덩치로 둑둑둑 한번 제가 잘라보고 한번 제가 방송을 이어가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잠깐 끊어볼게요.
이렇게 자르면 유인 작업은 언제 해요?
인작업은 이제 이게 자르고 나면 다시 약간 이제 재정리할 거예요.
네.
그러니까 지금 막 엉켜 있잖아요, 얘네들이.
네.
엉켜 있기 때문에 정신이 없어, 이게.
네.
그래서 요게 어느 정도 정리되고 난 뒤에 이제 살릴 것과 죽일 것들이 정리돼서 그 자른 다음에 그 다음에 재정리, 다시 유인해서 붙일 걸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저는.
음.
이해가 돼, 선정원사가 이해가 돼야 이게 친구들도 이해가 될 것 같긴 한데.
네, 이해가 돼요.
예. 그리고 지금 우리 이 장미정원, 우리 장미정원의 목표가 지금까지 약도 안 치고, 그 다음에 아주 실험적으로는 물도 안 주고, 그죠?
네. 네.
그렇게 하고 있는 정원이기 때문에 얘네들이 정말 많은, 정말 많은 꽃들을 많이 피우게 하려는 노력보다는 얘가 자기가 피울 수 있는 만큼의 양들을 적절하게 피울 수 있는 목표를 내가 가지겠다라는 목표가 사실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목표에 있어서의 전정을 한번 해보겠다라는 것도 약간 이 안에 좀 가지고 지금 전정하는 것도 있다. 그러니까 굳이 많은 꽃을 보이게 하려고 많은 순들을 많이 남겨놓으려고 하는 방식은 좀 피하고 적절하게 바람과 햇빛이 많이 들어오는 그런 방향의 전정을 하는 걸로 목표로 두고 얘를 전정하겠다라는 것도 조금 염두에 두면 좋습니다.
저희 집은 장미가 이렇게 안 자랐는데 왜 그런 거예요?
그게 무슨 말이에요? 무슨 질문이에요, 썬정원사?
<laughs> 아니, 썬정원사라 생각하지 말고 일반 고객이라 생각하시고. 저희 집은 이렇게 풍성하게 자라질 않아요.
앉아.
제임스 갤웨이 똑같은 거 심었는데. 왜 그런 거예요? 어떻게 해야 돼요?
우선은 첫 번째는
네.
환경이 정말 좋은지, 그러니까 주변에 얘가 클 수 있는 충분한 환경이 돼 있는지, 그러니까 그 환경이라는 것이 우선 햇빛이 많이 드는지, 그리고 먼저 보셔야 돼.
네.
햇빛이 뭐예요?
네.
매일 먹는 얘네들은 밥이거든. 그 햇빛이 정말 많이 드는지를 볼 필요가 있어요.
네.
그 다음에 처음에 심을 때 가장 중요하다. 처음에 심을 때 얘네가 심겨지는 그 뭐죠? 우리가 심겨지는 땅을 팔 때 보면 되게 사람들이 작게 파요. 작게. 그러니까 딱 뿌리가 살짝 들어갈 정도로만.
네.
그러고 나니까 처음부터 얘네들이 영양분을 실컷 먹지를 못하고 그냥 처음부터 심겨서 크긴 크는데 아슬아슬하게 크는 거예요. 아슬아슬하게. 그러니까 식물들이 되게 마음껏 처음에 확 활착을 못하는 것도 거기에 좀 문제가 좀 있어요. 그래서 처음에 여러분들이 심을 때 두 번째는 충분히 햇빛이 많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 바람이 잘 통하고, 그 다음에는 충분히 얘네 거름을 먹을 수 있도록 그 거름을 좀 많이 좀 줘라. 충분히 준 상태에서 심어야 된다. 그래서 그거는 제가 유튜브 영상에 제 거에 처음에 많이 실어놨어요. 그러니까 그 궁금하신 친구들은 그걸 꼭 보시면 좋습니다. 이해돼요?
네.
그 세 가지만 좀 잘 하셔도 정말 얘네들이 지금 여기 보세요. 얘네 지금 환경이 어때요? 햇빛이 어떻게 들어와요? 하루 종일 들어오지 않아요? 여기 지금?
네.
그만큼 건강하다는 거지, 환경적으로.
저는 이 장미가 아까워서 못 자르겠는데 정원사님은 어떻게 이렇게 과감하게 자르세요?
저도 맨 처음에는 뭐 그랬는데, 이거를 지금 내가 이렇게 과감하게 안 잘라주면,
네. 네.
아까도 잠깐 얘기했지만 이 안에 이게 겹쳐 있어서 병충해가 엄청 이 안에 생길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병충해가 생겼을 때 약을 치는 것도 중요하지만 처음부터 얘네들이 병충해가 생기지 않는 환경을 만들어 주는 게 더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예방이 더 먼저이지, 예방을 하지 않은 상태에서 자꾸만 얘네들이 병이 생긴 다음에 처방을 하는 방식보다는 예방을 하려고 하는 방식이 더 중요한 거죠. 근데 예방을 하려 하니까 지금처럼 제가 자르면서 충분한 바람이 그 안에 통할 수 있도록 하는 것과 동시에 또 얘네들이 그 뭐죠? 충분히 또 클 수 있는 공간을 막 만들어 줘야 되는 거예요. 그러지 않으면 막 다 겹쳐 있어서 지금도 많이 겹쳐 있어 보이지 않아요? 되게 복잡하지 않아요?
네.
그죠? 그러니까 그런 환경을 조금 만들어 놓게 되어지면, 제가 지금 뭐 병들은 거 있나 하고 찾아보고 있는데 그 자국이 지금 안 보여가지고 혹시라도 하나 나오면 제가 보여드릴게요. 어쨌든 그런 환경을 잠깐만 만들어주는 것이 약을 치는 것보다 더 중요하다. 뭘 선택하실래요? 본인은? 약을 치실래요? 아니면 이렇게 환경적으로 우선 만들어주는 걸 먼저 해볼래요?
환경적으로 먼저 만들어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게 되게 중요한 거예요, 이게. 그러지 않으면 해놓고 또 약 주고 약 주고 하는 걸 반복적으로 하지 말아보자. 그 얘기를 제가 하는 거죠. 지금 점점 화면상에 어때요? 지금 좀 더 점점 간추려지는 게 좀 보여요?
네, 가벼워졌어요.
가벼워졌어요?
네.
이럴 때 또 하나 하셔야 될 것은 약간 뭐랄까요? 약한 가지가 있어요. 약한 가지. 딱 봤을 때, 아, 이거 좀 약해 보이는데? 좀 힘이 없어 보이는데? 아니면 지난해 겨울을 좀 나는데 좀 어려워했나? 뭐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걔네를 먼저 좀 과감하게 많이 좀 치겠다라는 것도 좀 필요하고요. 지금 보시면 줄 끊어진 것들이 이렇게 보이잖아요. 지금 줄이 상당히 많이 끊어졌어요. 지금 보니까. 자, 이렇게 하시고 묵은 잎도 이렇게 좀 썰어주시면 좋습니다. 네. 썰어주시면 훨씬 깔끔해요. 묵은 잎도. 네. 자, 어느 정도 지금 큰 게 보이는 거는 지금 잘렸다라고 생각이 좀 되어지고요. 어느 정도는. 그래서 여기서부터 이제 다시 다음 작업으로 제가 넘어가 보도록 해볼게요.
네.
지금 보시면 요 가지 보세요. 이건 상당히 지금 목질화가 되어 죽지는 않았을 거야 아마. 이거 죽었네. 이거는 벌써 죽은 가지네. 그러니까 딱 칼라를 보시면 얘는 피부가 탱글탱글해. 얘는 어때요? 되게 되게 약간 회색이죠.
네.
그러니까 벌써 목질화가 되어지면서 죽기까지 했어요. 그러니까 이런 가지들 우리가 좀 과감하게, 지금 여기까지 좀 죽었거든요. 얘도. 그래서 이런 것들을 먼저 좀 죽일 필요가
다시 말씀해 보세요.
지금도 보시면 제가 여기서 좀 잘랐잖아요.
네.
여기서 자른 건데 흔적들이 있죠.
네.
작년에 이렇게 병충해가 왔다 갔다 한 흔적들이 아주 일부적으로 보이십니다. 여기도 그렇고요.
네, 여기는 또 죽었네요. 여기는 죽었고.
여기는 죽었죠, 지금. 여기 준비해서 자르실 때 그런 죽은 것들은 지금도 보시면 지금 전체적으로 이 가지가 상당히 불량해.
네. 네, 여기가.
이렇게 보시니까 요 가지가 불량한 거죠.
네, 그러네요.
그러니까 이럴 때 불량할 때 굳이 얘를 가져가지 마시고 얘를 우리가 요거는 너무 에너지가 쓰는 게 불량할 것 같다 하면 잘라버리는 것도 방법입니다.
네. 네, 살려둘 필요가 없어요? 네, 네. 네.
왜 그러냐, 제 생각은 왜 그러냐면 이게 있으니까 공간만 지금 차지하는 거예요, 얘가.
네.
그래서 많아요.
그리고 지금 가지가 많아요.
그러니까 공간적으로 잠깐만 얘네가 이걸 차지하니까 굳이 얘를 데려갈 필요가 없겠다 생각할 때는 이럴 때는 밑에를 잘라야 되잖아요.
네. 네. 톱으로.
톱으로. 이런 것들은 사실은 뭐 굳이 여기다 떨궈 놓을 필요는 없습니다. 얘는 태워버리는 게 가장 좋거나 쓰레기 봉지에 담아서 버리기는 좋을 텐데, 뭐 여러분들 그냥 집에서 나무 정도는 태울 수 있잖아요. 이 정도는. 그래서 이런 거 따로 모아 놓으셨다가 태워서 버리는 게 좋고요. 저는 지금 손톱을 이용을 해서 어제 말씀을 안 드렸지만 이런 손톱 같은 거 이용하셔서 자를 텐데, 지금 보니까 지금 어떠세요?
네.
썬정원사 얘하고 얘하고 그냥 아예 다 날려서 요 가지하고 지금 요 가지는 상당히 좀 굵어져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얘 가지를 더 메인 가지로 가지고 가고 얘 가지를 좀 더 키우겠다 생각하는 것도 어떻겠나 싶은 생각이 좀 약간 드네요. 그러면 되게 이 안에가 아주 간결해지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지금 요 가지 있잖아요.
네.
요 가지는 지금 요 가지가 좀 가다가 좀 잘렸거든요. 근데 얘도 사실 지금 약간 늙었어요. 얘는 좀 새로운 가지고.
네.
그러니까 장기적으로는 얘를 잘라보고 얘 가지를 좀 더 활착시켜서 데려가는 방법도 취하는 것도 어떨까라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얘를 잘라볼게요. 한번 자르는데 지금 보시니까 자를 때에는 자른 부위를 통해서 병균이 침입할 수 있기 때문에 너무 여기서 이렇게까지 자를 필요 없고 약간의 공간을 센치를 남겨 놓으시고 자르는 게 좋겠다.
네.
잘라 볼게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참 자르는 거에 대해서 아깝다 생각하시는데, 우리가 잘라서 다른 아이들이 좀 저기 생명력을 좀 더 많이 가지고 갈 수 있도록 하는 것도 방법일 테니까, 지금 자르니까 딱 표시가 나요. 되게 환해졌죠, 여기.
네.
많이 환해졌죠. 그러니까 이런 자른다는 작업이 어떤 것을 의미하는지를 좀 볼 수 있고, 여기도 지금 보시면 어차피 온 김에 여기 보면 얘 같은 경우도 필요 없는 가지죠. 지금 보시면 보이세요? 요거 보면 죽어 있습니다. 이것도 밑에서 영양분만 잠깐만 먹고 있는 거니까 굳이 남기지 마시고 이것도 자르면 좋고요. 지금 톱을 해도 완전히 죽었네. 죽은 거랑 가위가 잘 안 들어가. 이럴 때는 이렇게 톱으로 하시면 좋겠다.
톱으로.
밑에 내려온 김에. 그리고 사실 지금 여기도 보시면 요것도 그래요. 얘도 지금 많이는 안 올라간 상태거든요.
네.
얘도 지금 굳이 뭐 없어도 되겠다라는 판단이 듭니다. 근데 이거 판단은 정답이 있는 게 아니라 내가 그런 판단을 하면 또 그렇게 한번 해보셔도 돼요. 뭐 이거 꼭 정답이 있는 거 아니고, 아, 내가 요거를 잘라서 그런 공간을 한번 만들어줘야겠다라는 목표가 있으면 뭐 자르셔도 굳이 문제되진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 밑에도 벌써 되게 간출해지지 않았습니까 지금?
네.
그리고 여기서도 요거는 살리고 요거는 좀 잘라버려도 되겠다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얘네들을 더 살리고 여기서 나눠졌잖아요.
네.
얘를 살리고 얘는 좀 죽이는 걸로 잘라도 뭐 무관할 것 같다. 자를 때는 여기서부터 한 2cm 정도 올려서 이렇게 잘라도 되겠다. 잘라볼게요 한번.
됐습니다. 이렇게 벌써 되게 하단부가 되게 심플해지지 않았나요?
네.
그리고 어디는 살고 어디는 죽일 거라는 목표가 정확해지고 있다라는 게 보이는 것 같고요. 여기서도 보면 얘는 어떨 것 같아요? 얘도 한번 잘라보면 어떨까?
좋은 것 같아요.
얘도 잘라도 뭐 크게 뭐 지장 없을 것 같다 생각이 들어서 한번 얘도 한번 잘라볼게요.
네.
얘도 잘라보려니까 저 밑에서 지금 얘도 잘리는 건데 지금 여기에서는 얘는 한번 놔둬볼게요. 얘는.
네. 얘는 놔둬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놔둬서 하단 쪽에 아랫부분 쪽에 꽃이 있게 하고 저 요 가는 거는 좀 없애보는 걸로 목표를 세워볼게요.
네.
그래서 얘도 제가 잘라볼게요. 한번. 여기도 밑에서부터 한 2cm 남겨놓으시고 끝에 부위가 잘 안, 톱에 안 나가는 거는 맞물려서 그래. 이럴 때는 그냥 가위로 어느 정도 됐으면 가위로 하시면 편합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이렇게 잘 안 나온다 할 때는 가위로 자르신 다음에 이렇게. 요즘 전동 가위들도 많이 쓰시더라고. 전동 가위 이렇게 하시고 벌써 상당히 많이 간출해지지 않았습니까? 보시기에도. 그래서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뭘 하시면 되냐면 이 앞에서 한번 보실래요? 여기서 이제 한 번 더 이제 보는 거예요. 이제 아까는 안 보였던 줄기들의 선이 이제 보이기 좀 시작을 했습니다. 맞죠? 그래서 다시 이제 여기서 아, 얘네들을 어느 걸 좀 써서 가지고 갈까, 이게 좀 잠깐 그림을 한번 보는 거예요.
네.
아, 얘는 일로 가지고 가고 얘는 일로 가고 얘는 일로 가면 되나? 뭐 이런 그림을 한번 상상해 보는 겁니다. 이렇게 약간 지금 이런 경우에도 굳이 메인 가져가는데 뭐 요거까지도 그냥 잘라도 상관없죠. 자, 이렇게. 자, 그러니까 아, 얘네들을 어디로 어떻게 끌고 가야겠다라는 것들이 큰 틀에서 봤을 때 정해져 있는 건 어차피 없어요. 내가 얘를 어디로 어떻게 끌고 갈까라는 것들을 상상해 보면서 아, 얘를 지금 얘 안쪽에 있는 거는 저 안쪽에 들어가서 이 안을 말아가면 되겠고, 얘는 이 왼쪽으로, 얘는 중앙, 얘는 이 오른쪽으로 이렇게 전체적으로 균등하게 얘를 방향을 잡아가면 되겠다라는 목표가 좀 세우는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이 되게 길어지기 때문에 오늘은 여기서 잠깐 끊고 내일 제가 다시 이거 어떻게 유인해서 가고 있는지를 한 번 더 제가 이어서 영상을 내일 아침에 만나도록 해보겠고요. 오늘은 핵심은 이거였죠. 첫 번째, 전체적으로 이런 모습이 다 안 보이니까 제가 크게 크게 잘랐다라는 거, 이게 첫 번째였던 것 같고요. 남부지 그 다음에 나서 좀 더 섬세하게 자를 때 남부지방에 있는 친구들은 아까 여기 잘랐던 것처럼 아주 깊게 지금 들어가도 전혀 무관하다. 이렇게 남부지방 친구들은, 그 다음에 경기도에 있는 친구들은 뭐 저는 사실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은 들거든요. 근데 조금 빠를 것 같다는 생각이 돼요. 지금 경기도도 포천이라 저쪽 가평은 춥거든요, 아직까지. 그런 친구들은 좀 더 길게 놔둬놨다가 나중에 좀 시간이 됐을 때에는 이렇게 밑으로 안으로 쏙 들어가도 되겠다. 오늘 그 두 가지 팁을 지금 제가 드렸습니다. 이게 되게 <laughs> 말로 자세히 설명한다고 하긴 했는데 이해가 되세요? 안 되시면 댓글 남겨놓으시면 제가 또 그 영상으로 한번 이어가면서 촬영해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정원친구 이호였습니다. 안녕.